어제 정말 반가운 후배한테서 전화가 왔어요. 제가 정말 존경하는 후배거든요. 이제 제 후배들 중에는 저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제가 정말 마음으로 따르고 좋아하는 또 인품이 훌륭한 그런 후배들이 굉장히 많아요.
약 700m 앞 시속 100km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어제 전화 온 후배도 저한테 모처럼 안부 전화를 했더라고요. 근데 얼마나 반갑던지. 근데 이제 그 후배하고 인연이 한 가지가 있는데, 제가 이제 어느 지역에서 이제 경찰서장을 할 때 이제 고향이 그쪽이어가지고 가족들이 휴가를 내서 놀러를 왔어요. 그때 이제 점심 한 끼 대접한다고 식당에를 갔거든요. 근데 식당에서 밥을 먹는 도중에 옆 테이블에 있는 아저씨 3명이서 말싸움이 벌어진 거예요.
약 1km 앞 불암산 톨게이트입니다. 왼쪽 8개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래서 좀 심한 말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후배한테 4살 먹은 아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후배가 그 4살 먹은 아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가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왜 그러지? 밥 먹다 갑자기 나가니까 <laughs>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, 나중에 이제 식사 끝난 다음에 제가 물어봤어요. 왜 그랬냐고. 그랬더니 아이에게 그 어른들이 싸우는 모습을 굳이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데리고 나갔다는 거예요. 아, 역시 인품도 훌륭하지만 아이도 정말 잘 키우는구나 싶은 생각이 들어서 정말 다시 한번 존경스럽더라고요. 어제 그 후배가 이제 전화가 와서 그
요금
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어요.
421,140원입니다.
우리가 귀한 아이들을 키우면서 아이들에게 굳이 굳이 보여줄 필요가 없는 것들 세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첫 번째는 우리 주변에 음란물, 폭력물, SNS가 발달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난무하거든요. 근데 음란물이나 폭력물은 아이들에게 가능하면 접촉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
사고 다발 지역입니다.
제 주변에 이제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세요. 어차피 아이들이 크게 되면 뭐 음란물이나 폭력물 뭐 자연적으로 접하는 거 아니냐. 그래서 미리서 좀 이렇게 알려주고 하면 좋지 않냐. 이런 것이 나쁘다고. 그러면서 이제 그 텔레비에서 나오는, 영화에서 나오는 19금 영화나 이런 것들을 같이 보는 분들이 계세요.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이거 굳이 그렇게 아이들에게 그것을 같이 볼 필요가 없잖아요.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. 퇴근하면서 아이들 주려고 맛있는 케이크를 하나 샀어요. 근데 잘못해가지고 그 케이크에 오물이 좀 튄 거예요.
IC에서 남양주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그러면 여러분 그 오물틴 케이크를 아이들에게 먹일 건가요? <laughs> 아깝다고? 물론 그 케이크를 먹는다고 죽거나 큰 병에 걸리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. 그렇지만 부모 입장에서는 그걸 먹이고 싶지 않은 거죠. 그것과 마찬가지거든요.
5km 앞 남양주 방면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아이들에게 굳이 우리가 노출시킬 필요가 없는 것이 있는데 굳이 음란물, 폭력물을 굳이 노출시킬 필요는 없다.
녹색 분지선을 따라 주행하세요.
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. 그 우리나라 언젠가 제가 이제 우리나라 어린이 프로를 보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두 아이가 사과 하나를 가지고 싸워요. 서로 다 많이 먹겠다고.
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주행하세요.
그러니까 그때 이제 선생님이 짠 하고 나타나가지고 얘들아, 친구끼리는 서로 사이좋게 나눠 먹는 거야.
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그러면서 사이좋게 반씩 나눠줘요. 그러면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, 이게 아이들에게 이제 교육을 시키는 거죠. 서로 친구들끼리는 싸우면 안 되는 거야. 이렇게, 이런 스토리인 거죠. 근데 제가 언젠가 이제 미국에 가서 제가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아이들을 교육을 어떻게 시키느냐 그랬더니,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했더니, 미국에서는 그 두 아이가 서로 싸운다는 설정 자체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
약 300m 앞 시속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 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그거 제가 굉장히 신선했거든요.
이어서 오른쪽 방향입니다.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
그러니까 싸움을 하게 만들어서 얘들아, 서로 친구들끼리는 싸우면 안 되는 거야, 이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친구들끼리 싸우는 자체를 설정하지 않는 거예요.
오른쪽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. 이어서 왼쪽 방향입니다.
이게 좀 신선하지 않으세요? 두 번째는 우리 사회의 문화를 만들어가는 가장 핵심적인 그 집단이 정치 집단이거든요. 왜 그러냐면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이 사회의 리더들이고 이 사회에 큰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정치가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그 사회의 돌아가는 상황을 알 수가 있어요. 만약에 정치가 서로 화합하고 서로 자기가 서로 책임지려고 하고 서로 토론하려고 하고 막 이런 분위기로 돌아가잖아요.
잠시 후 왼쪽 방향입니다.
그러면 사회 분위기도 그렇게 돌아갑니다. 그리고 사람들도 그렇게 해요. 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으면 내가 책임지려고 하고, 어떤 사안을 도출해낼 때 서로 토론하려고 하고 상대방 말을 들으려고 하고 이렇게 되거든요.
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근데 정치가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고 남의 말은 듣지 않으려고 하고 남을 음해하려고 하고 내 말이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또 회의하다 막 나가버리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.
약 5km 우회전.
그럼 사회도 그렇게 변해요. 바뀌어요. 그 사회의 영향을 가장 심각하게 받아들이는, 또 직접적으로 받아들이는 부류가 바로 아이들이거든요. 아이들이 그대로 받아들여요. 그걸 보고, 아, 이게 어른들이 그렇게 하는 거니까, 그 다음에 사회의 리더들이 그렇게 하는 거니까 그것이 옳은 것인 줄 알고 그렇게 받아들여요. 그런데 정치는 여러분 알다시피 거의 대부분이 권모술수와 아집, 그리고 집단 이기주의, 그 다음에 편가르기, 이런 것들이 막 난무하잖아요. 대부분의 정치가 그래요. 그래서 가능하면 어렸을 때는 정치에 노출되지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. 물론 부모가 뭐 노출 안 시킨다고 해서 아이들이 접촉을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그렇지만 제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오물 묻은 케이크를 아이들에게 일부러 주지 않듯이 그 정치에 일부러 부모가 내 아이들에게 노출시킬 필요는 없다. 그래서 이제 뭐 테레비나 이런데 아이들하고 같이 정치 뉴스를 본다든지 뭐 정치 프로를 본다든지 이런 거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아이들이 나중에 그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한이 있더라도 부모가 일부러 그런 정치 상황에 노출시킬 필요는 없다. 이런 말씀을 드려요. 세 번째는 언젠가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, 제가 이제 부부싸움에 아이들을 노출시키지 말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근데 그 이유는 부부싸움이라는 그 자체가 어떤 결과물을 도출하기 위해서 엄마 아빠가 싸우는 거잖아요. 이게 싸운다는 그 자체는 폭력이잖아요. 그래서 그 폭력 상황에 노출시키지 말라는 거거든요. 어떤 결과를 도출하는 데 있어서 그 과정 자체가 긍정적이면 상관이 없어요. 뭐 부부간에 서로 토론을 한다든지 상의를 한다든지 조곤조곤 대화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 그거는 아이들에게 얼마든지 보여줘도 상관없거든요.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 그 부부간의 어떤 사항을 도출할 때 부정적인 과정을 거치는 경우가 많아요. 서로 말싸움을 크게 한다든지, 또 잘못하면 막 물건을 집어 던진다든지 욕을 한다든지, 또 때린다든지, 극한 상황에 가서는 이런 과정 자체가 폭력적인 경우에는 절대 아이들에게 노출시켜서는 안 됩니다. 이건 굳이 노출시킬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이거는 우리가 소중한 아이들을 키우면서 굳이 부모로서 노출시킬 필요가 없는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잖아요. 정말 지금처럼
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격동하고 있는 시대에 아이들을 잘 키운다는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 입장에서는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되잖아요. 왜냐하면 내 미래이기도 하고 국가의 미래이기도 하고, 또 이 아이가 장차 세상을 어떻게 바꿔나갈지 모르는 자라나는 떡잎이잖아요. 이 떡잎을 잘 키워야 이 생각하지 못했던 또 기대했던 그런 세상을 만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 요즘처럼 힘든 시기에 아이들 낳아서 이렇게 잘 키우고 계시는 부모님들 화이팅 하시고 아이들에게 조금만 더 큰 사랑 쏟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